이상 나오게.
글린 님 별풍선 오천 개 푹푹풍.
아이고야.
사강 축하해요.
다 혼자 때릴게요.
피피님 별풍선 삼백삼십삼 개 푹푹풍.
아! 아이고야.
용이형 축하드려용 텔로베데로베데로브.
아이고. 네, 이거는 뽀뽀하기 좀 빡세거든. 그래가지고 그냥 엠에스알, 엠에스알엠으로 내가 들려줄게. 이렇게. 음. 키스는 이렇게 하는 거야. 이거 안 먹어놨나 이거? 왜, 왜 안 받아? 어? 야, 얘 안무방 확정. 어, 얘 안무방. 얘는 안무방 좋아해요. 그 다음 이제 호링클. 최용수 멤버 중에 호링클. 허허, 이거 안 받네 이거. 형 부동선수 할게요.
어, 형.
뭐해?
나 지금 방송 끝나서 같이 밥 먹었어. 오늘 방송했어.
어?
방송했어. 형은 뭐 했어?
나 지금, 지금 방송 중이지.
술 먹방 하더만. 아, 방송 중이야? <laughs> 축하해요.
어.
뭐야, 갑자기.
무슨 너 철구랑 그 해설하는데 아예 모르더만 너.
뭐? 뭐 취한 것 같은데요? 뭐라고?
너 아예 모르더만 방, 그 해설하는데.
뭘 아예 몰라. 철구 아예 모르지. 내가 존나 잘 알지. 형.
어?
Overlord 일 점 사!
아니야, 이거 태경이 형 좀 무리하는데?
어, 이거 너무 무리하는데요?
아, 존나 무리하는데 이거? 손해야 이거. 오버 나와 저거. 야, 김택용 왜 이래? 이거 오버야.
야, 이, 야, 끝났네.
나 네 개도 좋아.
이거 지금 저거가 존나 씹요리해.
어, 커서 다쳤어.
아, 제제!
아.
너도 몰라 임마. 아는 척 하지 마.
나 취한 것 같은데, 이 형 누구야, 씨. <laughs> 뭐라고? 언제 형 사각?
다음 주에 하지 삼십일 일에.
삼십일 일?
음.
오씨. 그때 얘기했던 거 알지? 비밀로 하고 그거 생각해놔. 긍정적으로.
안 해.
알겠지? 아이씨, 시간 많이 남았잖아. 그 하루 빼는 거. 청수.
아, 끊을게요.
정신 나간 애랑은 못하겠어. 아니, 안 된다고. 난 배려를 하는 거라고. 내가 뭐 방송이 미쳤냐? 내가 무슨 보라 비제이야? 지금 그냥 친한 사람들한테 한 거잖아. 제이디는 그냥 배려한 거고.
통화 가자. 통화하면 백 개 가고 안 쏘면 블랙당할게요.
제이디는 아니, 별풍선 떨어서 그냥 할게. 아, 나 자존심 상해.
왜?
제이디, 나 바, 방송 중이야.
응. 어? 아, 방송 중이었고?
연, 연습 고마워, 제이디.
연습 안 해도 이겼을 것 같은데?
아니야. 나 너랑밖에 안 했어, 근데.
아, 진짜로?
어.
매정으로.
왜 이 새끼 여자랑 놀러 갔어?
어.
아! 아우. 아니, 그냥 나랑 제이디랑 안 친하다고 하길래 자존심 상해서 했어.
아, 시청자들이?
어.
아, 또 그런 거에 또 휘둘리노. 갑자기, 갑자기 찾아가지고 몰랐네.
어, 알았어. 아, 나 고마워가지고 연락한 거야, 제이디.
알았어.
어, 알았어. 쉬어라, 제이디.
어.
어. 아, 친한 걸 왜 이렇게 내가 티를 내야 되는데. 아, 야, 그래도 염보성이 의리남이다. 최호선, 박수범. 이것들은 뭔데 내 전화를 안 받아? 아이, 괘씸하네. 너 안마방 갔냐? 박두범? 꼭 지들이 비싼 척을 해요. 박수범, 최호선. 니네들이 뭔데 도대체. 지금 염보성, 이지덕이 받았는데 나한테. 도대체 뭔데 도대체 전화를 안 받냐? 어? 전화 받아 임마. 최호선. 너,
연결이 되지 않아 비소리 후 소리샘 퀵보이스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
네가 뭔데 전화를 끊냐고. 어? 네가 뭔데 전화를 끊냐고.
네.
너가 뭔데? 안 들려 임마. 핸드폰 좀 사.
어. 아, 어떻게 해야 돼요?
누군, 너 누군데?
아, 저 윤종이요, 형. 아, 왜 이렇게 술 많이 먹었어?
아예 술 한다니까 그냥.
아, 형- 아, 형이 말해봐.
잠깐 말할게. 그냥 일배 하나 차 임마. 아, 씨.
아, 형이 말해봐. 그냥 일배 하나 자, 임마. 아.
집 떠나와 열차
뭐, 아, 아, 방, 아, 방금 뭐라고 했어?
훈련소로
아,
가는 날
뭐, 뭐? 일배?
부모님께 큰절하고 대문 밖을 나설 때 가슴 속엔 무엇인가 아쉬움이 남지만 불안 포기 친구 얼굴.
일배하다 자, 임마? 날, 내가 무슨.